지난번 시간에 MQTT까지 연결을 했는데요. 그거를 이제 Node-RED로 해서 지도에다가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한 5,000원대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번 시간에 저기 그 프로그램이 조금 불안한 거를 조금 간략하게 좀 수정을 했습니다. 어디를 수정을 했냐면은 이쪽에 그 디스플레이에서 너무 printf가 많아서 다 생략을 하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information에서는 위도와 경도 가져오는 거 요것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루프에서 요거는 MQTT 접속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은 그냥 계속 그 버퍼에 차면은 가져와서 코드로 넣게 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썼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렇게 바꿨습니다. 인터벌을 5초로 잡고 5초에 한 번씩 요게 진행돼서 display information 이렇게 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client publish에서 가져온 거 위도와 경도를 이렇게 메시지에다 넣어서 보내는데, 이것이 MQTT가 접속이 안 됐을 때도 보내면은 자꾸 끊어지기 때문에 여기 확실하게 MQTT가 접속이 됐는지 접속이 됐을 때만 이걸 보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5초에 한 번씩 이렇게 저 위도와 경도가 값이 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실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계속 날아가고, 그러면 여기 Node-RED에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창문에 이렇게 제가 부착을 해 놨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이쪽에 토픽을, 요 토픽은 지금 요걸로 가져왔습니다. MQTT. MQTT 가져와서 토픽을 여기 broker.mqtt dashboard 여기를 썼는데, 지금 요 회사께 약간 통신이 불안을 합니다. 만약에 이게 접속이 안 되면은 이쪽 그 아두이노 이 프로그램이 전부 다 깨지게 됩니다. 이쪽이 지금도 에러가 나죠. 이게 계속 이런 현상이 지금 벌어집니다. 요거는 사이트 문제입니다. 그래서 잘 안 되면 다른 사이트를 쓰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토픽은 이쪽에서 그 보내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내는 게 요거죠. out topic. 요걸로 해서 토픽 이름을 요걸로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토픽을 맞춰줬고요. 여러분들은 이 토픽 이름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토픽을 이렇게 맞춰주는데 꼭 이거 바꿔주십시오. 충돌이 나면은 모두가 같이 또 충돌이 나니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들어온 것을 제이슨 형식으로 바꿔서 지도로 표시하는데, 이 지도로 표시하는 거는 이 world map이라는 걸 썼습니다. 이것을 보시려면은 이쪽에 그 팔레트에 가셔서 world map이라고 이것을 install 해야 됩니다. Install 하시는데 World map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요거 저는 install 돼 있고요. 여기 install 눌러 주시고 서류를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world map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지도로 표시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깔으신 다음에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world map을 갖다 놓고 이렇게 초기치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맨 처음에 어디를 보여주냐, 지도가 뜰 때 보여주는 그 위도와 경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web path가 나오는데 요거는 나중에 여기 localhost 1880 world map이라고 치면 되는데 요 이름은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넣으시면은 여기서 볼 때도 world map이 아니라 이렇게 내가 바꿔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름을 그대로 요거는 world map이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돼 있으니까 요거는 저기 조금 제가 여기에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37.82, 126.8하고 world map 그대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띄우는 방식은 제이슨 형식이 이렇게 됩니다. 이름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도와 경도 값을 여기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표시된 아이콘, 아이콘은 여기에 있는데 이것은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아이콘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콘의 칼라 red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구동하고 자, 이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 표시 나오죠. 이거를 또 눌러보면은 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표시에 그 정보를 더 넣고 싶으시면은 여기다가 추가를 해서 계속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를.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근데 저희는 저 위도 경도 이게 지금 여기서 넘어오게 되죠. 이게 여기서 넘어오는 값을 쓰게 됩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지금 넘어오는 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예, 넘어오죠. 예, 이렇게 latitude, longitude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 값을 쓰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지워버리겠습니다. 대신에 여기에 이렇게 똑같이 하고 message payload의 latitude, message payload longitude 이거 들어오기 넘어온 데이터를 여기다 넣어서 이쪽으로 연결, world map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새로 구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오는 게 보일 겁니다. 예, 요쪽 위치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 지도 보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그 여러 가지 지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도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두 번째로 놓겠습니다. 자, 조금 에러가 났는데 다시 한번 조금 리셋을 시키겠습니다. 예, 데이터가 들어오겠습니다. 이제 데이터가 들어오고, 그럼 이쪽에 데이터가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예, 또 들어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예, 여기 표시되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눌러보면은 아까 여기 이대로 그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했으면은요, 이것을 저기 그 한번 확인이 됐으면은 이것을 조금 그 바꿔보겠습니다.